안녕하십니까. JBTBC 데일리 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의회가 행정사무감사 첫날인 오늘부터 의견차를 좁히지 못하고 충돌했습니다. 결국 첫날부터 감사를 보이콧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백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의회 경제과학기술위원회의 감사가 예정된 차세대 융합기술원 십육 층 대회의실입니다. 감사 예정 시간인 열 시가 훨씬 넘었지만 아직까지 감사를 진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감사를 맡은 기술위원회의 새정치민주연합 소속 의원들이 보이콧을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 새정치 김보라 의원이 발의한 영덕 핵발전소 유치 찬반 주민투표 지지 결의안을 새누리 측 의원들이 상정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특히 새누리당 소속 천동현 부의장이 김보라 의원의 본회의장 신상 발언 자체를 막으면서 갈등이 더 심화됐습니다.
본회의장에서 이제 제가 신상 발언으로 그 얘기를 하려고 했던겁니다. 근데 그것마저도 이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의원으로서 행감을 거부한다고 하는 거는 대단한 그 결심입니다. 이 정도로 우리는 함께 이야기하고 싶다라고 하는 거를 강하게 표현하는 건데.
그러나 새누리 측은 영덕의 핵발전소 유치 찬반 투표는 국가정책에 반하고 법적 근거가 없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원전 건설 사무는 주민투표의 대상이 되지 않는 국가 사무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경기도의회는 국가 정책에 반하고 법적 근거가 없는 주민투표 지지는 절대 없을 것으로 다시 한번 밝혀두는 바입니다.
발의된 결의안은 주민투표법 제칠 조 등을 위반하고 국가 사무에 대한 주민투표를 지지하고 있어 법적으로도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또 변호사의 자문에서도 결의안은 위법 사항이라는 의견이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A 변호사는 찬반 투표를 지지한다는 결의안은 위법사항에 대한 지지를 경기도 차원에서 표명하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판단함.
결국 이날 예정된 융합기술원 행정감사는 새누리 측 의원만 참석한 상태에서 진행됐습니다. 여야 의원들은 빠른 시일 내에 합의를 보겠다고 다짐했지만 행정감사 첫날부터 일어난 보이콧 사태에 정상적인 행정감사 진행이 어려운 상태입니다. JBTBC 백창현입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